우리에게 허락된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창조 세계는 실제로서의 세계임을, 그리고 그 세계 속에 있는 우리의 위치를 다시 확인시켜 주시려고 말씀 앞에 부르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인간으로부터 독립적 실제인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 의해 왜곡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우리 생각이 진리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실제하시는 말씀이 진리임을 고백하게 해주십시오. 인간을 중심에 세우려는 이념이 철저히 차단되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주관적 느낌을 따르는 인문학 강좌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살아 움직이게 해주십시오. 인간의 감정이 하나님의 영감인 것처럼 호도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현존을 증명하려는 시도가 아니라 이미 실제하시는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말씀이게 해주십시오. 성령 하나님만 교통하는 시간 되게 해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눈에 보이는 교회에 정기적으로 출석하는 것으로 자신은 그리스도인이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구원받은 자로서의 표지를 스스로 증명해내고 있지 못하면서도 나는 잘못되었을 리가 없다라고 착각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자기가 출석하고 있는 교회가, 그 있는 교회가 지역에서 이름난 교회이고 자신을 지도하는 목사는 훌륭한 분으로 호평을 받고 그 속에서 자신은 열심히 봉사하며 교회 요구를 충분히 만족시키고 있기 때문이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마디로, 한마디로 사회적 기여도가 높은 교회에서 자신도 그렇게 거기에 속해 있기 때문에 자신의 구원은 자신이 그리스도인임은 틀림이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기독교 관련 설교가 전달되고 전달받은 몇 가지, 몇 가지로 그리스도인의 흉내를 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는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 그렇지만 자신은 늘 그런 분위기 속에 있었기 때문에 진행되는 모든 것들이 자연스럽게 다가오고 심지어 자신의 신분에 대해서도 전혀 의심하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아니면서도 기독교에 대해 호의적인 것으로 자신이 거듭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정해진 시간에 예배당에 앉아 자칭 설교라는 것을 듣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런, 그런 부류에 속하는 현실입니다. 그들은 교회가 말하는 교리를 받아들입니다. 받아들이지만 자신을 그리스도에게 의탁하지는 않습니다. 그리스도에게 속했다는 착각 속에 살아가지만 사실은 그리스도인이 아닌 거죠. 그들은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제자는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부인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도 아닙니다. 이런 현실을 우리는 뭐라 말해야 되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는 어떤 입장이어야 됩니까? 주님을 <clears throat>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자신을 주님에게 맡기지 않는 사람들, 그들을 향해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참으로 믿는 자가 어떤 자인지 정확히 구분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첫째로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자이고, 둘째는 진리를 아는 자이고, 세 번째는 자유케 된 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주님의 이 말씀을 기준으로 자신을 판단해 봤을 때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판단이 됩니까? 말씀 안에 거한다는 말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동안 계속해서 말씀 안에 머문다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그리스도인은 말씀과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관계 속에 살아간다라는 말이죠. 말씀과 관계 속에 살아, 관계 속에 있다는 말은 말씀과 동떨어진 삶을 살아갈 수 없다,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오랜 시간 교회를 다니면서 어떤 식으로든 성경을 많이 접하게 되고 심지어는 성경 필사도 하고 성경 통독 세미나에도 참석하면서 다른 사람보다 월등히 많이 말씀을 읽고 배운 사람 중에 말씀과 상호 모순이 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말씀은 말씀이고 내 삶의 방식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살아갑니다. 늘 말씀과 함께 살아가지만 말씀과 섞이지 못합니다. 마치 물 위에 떠있는 기름 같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가면 씨 뿌리는 비유가 있는데요. 거기 보면 말씀이 뿌려지기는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유로든 그 말씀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세 가지 비유가 나오죠. 마치 그런 느낌입니다. 말씀을 읽지만 그 말씀은 그저 지식일 뿐입니다. 말씀이 자신의 인격을 바꾸고 바뀐 그 인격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맡겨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합니다. 오히려 세상적 출세와 복을 위해 말씀을 이용하거나 자신의 탐욕의 면죄부 역할로 말씀을 사용합니다. 말씀을 듣지만 그 말씀이 나를 인도하도록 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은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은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라. 그렇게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은 말합니다. 물론 우리는 아직 육체의 한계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 말씀을 듣고 눈에 보이는 좋은 결실을 맺기도 하고 또 때로는 말씀 앞에 최선을 다했지만 좋은 결실을 맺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중요한 것은 말씀을 얻어 먹, 먹은 자다운, 얻어 먹은 자답기 위한 노력이 네 삶 가운데 있었느냐? 하나님 앞에 중요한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말씀을 얻어먹은 자답다는 것은 말씀이 그 삶에 녹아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자신이 믿는다고 말하는 그 믿음의 실천이 있느냐, 있었느냐. 실천으로 드러나지 않는 삶은 말씀을 믿지 않는 겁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칠 절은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라고 합니다. 듣는다는 것은 귀로, 귀로 들은 말씀을 삶에서 실천으로 증명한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그 말씀이 내 안에 녹아 그 말씀이 나를 지배하고 그 말씀이 바로 나를 인도한다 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말씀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 안에 있기를 위해 애쓰고 있습니까? 물론 우리 육체적 한계 때문에 말씀의 실천이 성공적일 수도 있고 실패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의 성공과 실패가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만들어진 그런 결과이냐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만들어낸 그런 결과에 대해서는 그 결과가 어떠하든 하나님은 용납하시고 만족해 하실 겁니다. 우리는 아직 성화의 길을 걷는 중입니다. 완성된 자들이 아니라 완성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자들입니다. 한마디로 미숙하다는 거죠. 미숙하다 보니 실패도 하고 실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실패와 실수가 나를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가는, 만들어가는 과정이라면 하나님도 충분히 용납하신다라는 거죠. 그러나 수많은 시간 말씀을 읽으며 지나왔지만 여전히 내 사고, 그 사고방식이 세상 사람들의 방식과 같다면, 아니 세상 사람보다 더 교활하게 말씀을 이용하여 자신에게 면죄부를 주는 일을 하고 있다면 우리는 자신의 신분을 다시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단순히 교리 몇 가지를 아는 것으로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을 인격적으로 믿는다, 그렇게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세례를 받고 오랜 시간 습관처럼 교회 출석을 하고 그러다가 직분을 받고 더 중직을 맡으면서 자신은 참 분명 참된 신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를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이 제자들을 전도자로 파송하셨을 때 유다도 전도대원으로 함께 파송되었던 사람입니다. 직분을 맡았던 거죠. 그러나 유다의 결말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마술사 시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이적을 보면서 거기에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자신의 구원자로 받아들이지는 않았습니다. 자신의 눈앞에서 펼쳐지는 이해할 수 없는 신비한 이적들을 보면서 순간적 감정으로는 매료당했지만 믿음으로까지 이어지지는 않았던 거죠. 현대도 그런 속임수를 동원한 집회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미혹합니까? 삼류 무협소설에 장풍 흉내를 내면서 사람을 쓰러뜨리고 안수기도라는 것을 이용해서 마치 어떤 기적이 그 사람 안에 일어난 것처럼 기만하는 행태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런 행태는 귀신의 장난에 불과합니다. 구원 얻는 믿음이 그 안에 없으면 그 어떤 것도 기독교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드러내야 될 두 번째 표지는 진리를 아는 겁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참된 지식을 소유하는 문제이죠. 단순히 이지적으로 주님의 말씀에 찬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독교가 가르치는 교리를 머리로만 동의하는 것으로 끝난다면 그것은 진리를 알지 못하는 겁니다. 이지적 믿음은, 이지적 지식은 구원 얻는 믿음이 아닙니다. 물론 구원 얻는 믿음이 지적 찬동으로부터 출발하지만 지적 찬동 자체가 구원 얻는 믿음은 아닙니다. 구원 얻는 믿음은 자신이 찬동한, 찬동한 거기에 자신을 맡기는 것까지입니다. 처음에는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작은 겨자씨 같은 믿음으로 출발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일어나는 아주 아주 가녀린 믿음의 섬광 그 자체로는 구원 얻을 만한 충분한 믿음이 아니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소망을 가지고 지켜보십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커질 수 있도록 부추기십니다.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않으시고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입니다. 아무리 작은 믿음이라도 주님은 그 믿음을 홀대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사람이 가진 작은 믿음의 불씨를 살려내시기 위해 우리가 확인했듯이 지금까지 계속해서 동일한 목표를 가지고 그러나 다른 이적, 이적과 말씀을 통해 우리를 믿음 앞으로 나오도록 지금까지 설득하셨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만났던 다양한 이적들, 그 이적들의 목표는 단 하나입니다. 아니 어쩌면 성경 전체의 내용이 동일한 목표를 향한 다른 표현의 반복입니다. 다시 말해 죄 때문에 유한한 인간의 능력으로는 절대로 너희 자신을 구원할 수 없다. 너희가 너희 구원을 위해 무엇인가를 시도할수록 너희 죄 안에서 죽을 뿐이다. 그러니 너희 스스로의 능력을 의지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너희를 드려라. 이 사실을 말하기 위해 끊임없이 다른 이적과 다른 말씀을 반복해서 해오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율법을, 주, 율법을 주신 이유는 <clears throat> 율법으로 구원에 이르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율법으로는 죄를 발견하고 그 죄를 능히 이길 수 없다는 사실과 인간의 무능을, 무능을 율법으로 깨달으라고 주신 겁니다. 다시 말해 율법을 지키는 공로를 통한 구원이 아니라 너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통한 구원, 바로 그것을 말씀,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한마디로 인간의 구원은 행위에 대한 보상으로 주어지는 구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성취하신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적용되게 하셔서 얻는 은혜의 구원입니다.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여러분이 얻은 바로 그 구원이죠. 이것이 진리입니다. 그리고 그 진리의 실체인 예수 그리스도에게 자기 자신을 맡기는 자는, 자는 죄로부터 자유케 된다. 자유케 하시겠다. 그렇게 선언하시는 겁니다. 이런 설교를 들으면 전적으로 동의한다는 듯 머리를 끄덕이죠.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그렇게 하는 것으로 끝입니다. 머리는 끄덕이지만 여전히 자신의 힘을 더 의지하고 알량한 자신의 능력을 이용해서 어떻게든 세상의 것을 더 많이 얻겠다고 세상의 전쟁의 전사가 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은 우리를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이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리셨다라고 합니다. 이 사실을 통해 우리 영혼은 부활했습니다. 부활한 영혼을 소유했으면서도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직 우리는 죽을 몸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받았으면서도 죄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한 영혼과 죽을 몸 사이에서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죽을 몸이 언제나 승리하는 것 같습니다. 구원받은 내 영혼이 이기는 것이 아니라 죽을 내 육체가 늘 내 영혼을 이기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진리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죽을 몸 안에 있지만 영원한 생명을 향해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죽을 몸을 바라보며 그 죽음의 방식대로 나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죽음이라는 흑암 뒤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영원한 생명을 향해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그 영원한 생명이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다면 영원한 생명이 지향하는 방식을 이 땅에서 연습하고 훈련해야 됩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습니다.
불신앙 가운데 있는 자들은 용서받지 못한 죄인입니다. 그런 자들은 자신의 죄로 그 죄 속에 살다가 그 죄 가운데 죽습니다. 그리고 그, 어, 그들의 끝은 영원한 멸망이죠. 왜 그런가 하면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 스스로 사망에 끄는 힘을 이길 사람이 있을까요? 인간은 영원한 사망으로부터 벗어날, 벗어날 능력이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타락으로 그 자신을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을 상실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원한 사망의 나락, 나락으로 떨어지는 인간을 인간 스스로는 붙잡을 수 없지만 하나님은 붙잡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대속의 피를 흘리심으로 영원한 나락으로 떨어지는 영혼을 붙잡아 올리셨습니다. 그것이 구원입니다. 홍수에 휩쓸려 죽음 직전에 있는 자가 스스로를 구원해낼 수 있을까요? 그건 불가능이죠. 그러나 죽음 직전에 있는 인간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친히 하나님 자신의 독생하신 아들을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그 구원자에게 붙들림 받을 때에만 인간은 살아날 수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저와 여러분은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오른손에 붙들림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예수 믿는 것을 어쩔 수 없어서 믿어주는 것처럼 행세하는 자들이 있죠. 왜 그럴까요? 그들이, 그들이 그렇게 되는 이유는 진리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구원받은 자로서의 능력보다 세상이 추구하는 육적 방식을 더 추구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 진리를 알지 못하면 여전히 죄에 속박된 자로 자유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진리를 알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진리를 알면 사탄의 권세로부터 벗어나 영적 참된 자유를 누립니다. 구원은 무엇인가를 해야만 얻어지는 보상이 아닙니다. 교회를 열심히 다녀야만 주시는 그런 보상이 아닙니다. 물론 받은 은혜가 너무 크다는 것을 알고 나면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이 들기도 하죠. 죄송한 마음이 들기도 해서 무엇인가라도 해서 조금이라도 갚음이 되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 마음이 물론 그리스도인의 마음에 일생 동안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로 무엇인가를 통해 갚음이 되라고 하시지 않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오라고만 하십니다.
주님이 안내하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은요, 평탄한 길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길이고 좁은 길입니다. 좁은 길을 걷다가 보면 의심이 들기도 하고 때로는 두려움이 우리를 짓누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기도록 말씀으로 교훈과 용기를 주시는 거죠. 진리를 더 깊이 알아가는 과정에서 따라오는 어려움에 좌절하거나 주님의 말씀을 자기 방식대로 해석해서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친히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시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런 주님이 우리를 나쁘게 대하실 리 있겠습니까? 그러니 자신의 변덕을 주님 말씀에 대입해서 스스로 오해하시는 그런 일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참으로 거하고 있고 진리를 아는 자로 서 있다면 우리는 자유케 된 자들입니다. 주님께서 자유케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자유하지 못하는 자들, 그들은 진짜 믿음을 가진, 가진 자들이 아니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 어떤 것보다 자유하기를 원합니다. 그토록 원하는 자유, 그것은 모든 매임으로부터 벗어나는 거죠. 돈의 매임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은 돈에 대한 자유이고, 어떤 물질의, 물질, 물질로부터 벗어나는 것은 그 물질에 대한 자유이고, 사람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은 사람에 대한 자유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자유는 그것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죄의 매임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죄의 매임으로부터 벗어나는 것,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신기한 것은요, 죄의 매임으로부터, 매임으로부터 벗어나면 다른 모든 매임으로부터도 벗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신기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자유를 그 어떤 것보다 더 갈망해서 자유가 주어졌는데도 그 자유를 누리지 못합니다. 누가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거죠. 우리는 자유라는 말을 오해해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을 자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반복하다가 보면 반복하던 바로, 반복하던 바로 그것에 내가 매이게 된다는, 그 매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술이 좋아서 술을 매일 마십니다. 내가 마시고 싶으니까. 마약도 마찬가지고 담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에, 그런 것들에게 언젠가는 매이게 됩니다. 벗어나지 못합니다. 내가 좋아서 시작했는데 내가 시작한 그것으로부터 매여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우리 인간을 얽매는 근본적 문제로부터 자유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을 근본적으로 얽매고 억압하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죄입니다. 인간은 죄의 노예입니다. 죄가 주인이죠. 그래서 죄가 시키는 대로 하다가 그 삯을 받습니다. 죄의 삯이 무엇입니까? 사망입니다. 그 사망을 들고 자신도 알지 못하는 곳에서 영원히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된다. 제 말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는 모든 원인은 내가 말씀 안에 거하지 않음으로 말미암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음으로 말미암는 겁니다. 말씀 안에 거한다는 것은 진리 안에 거한다는 것이고 그 진리의 주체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확실하게 알면 자신을 유혹해오는 모든 것을 물리칠, 물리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죄사함 받은 은혜가 자신의 감정을 북받치게 할 때는 영원히 주님 안에 있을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다가 시간이 지나고 그 감정이 조금 사그라들면 다시 원래의 자리로 되돌아갑니다. 그렇지만요, 잠시 동안 반짝 신자가 되어서는 곤란합니다. 그리스도 말씀 안에 계속 거하면 점점 더 깊은 진리로 우리를 인도하시죠. 진리의 깊이는 감히 상상할 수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진리 전체를 안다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영적 지식은 우리로 더 확실한 믿음 안에 있게 합니다. 더 확실한 영적 지식을 가지게 되면 나도 모르게 모든 매임으로부터 자유하게 됩니다. 내 실력이 나를 자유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하게 하십니다. 성경이 말하는 자유는 사람이 주는 자유와 근본적으로 다른 자유입니다. 명목상 자유가 아니라 실질적이고 적극적 자유입니다. 우리가 일제로부터 해방되었을 때 너무도 기쁘고 좋아서 거리를 뛰어다니면서 대한독립 만세를 불렀습니다. 그 대한독립 만세를 불렀다고 모든 규제가 다 풀렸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전히 일제 통치의 잔재들이 국민들을 억압했습니다. 말은 해방이지만 실질적 해방은 아니었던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는 그리스도인의 마음에 실질적 자유를 줍니다. 모든 것으로부터의 매임을, 매임으로부터 해방되게 하십니다.
어떤 것으로부터 자유를 주시는가 하면 죄로부터, 그리고 우리 자아로부터, 그리고 사탄으로부터, 우리를 붙들어 매고 있는 그 사탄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하십니다. 그런 것으로부터 자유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발적으로 섬기게 되는 거죠. 그런 자유를 여러분도 경험하시는 남은 신앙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